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반등이 시작됐다, 가격이 오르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다, 온갖 얘기들이 나와요. 헬리오시티가 더 하급지라고 하죠. 둔촌주공 입주할 때가 되니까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고 하면서 헬리오시티보다 오히려 둔촌주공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둔촌 은둔하는 마을이라는 이름과는 달리 서울의 중심지에 있는 것처럼 사람들 인식하고 굉장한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용 팔사짜리 입주권 매매가가 이십일억을 넘었다. 재작년에 미분양 나고 줍줍을 통해서 겨우겨우 물량을 털어냈던 단지인데 지금 프리미엄이 장난 아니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지금 보니까 괜찮네 하면서 입주권 분양권을 사줄 실수요자들이 많은 것처럼 기사가 나오죠. 일 분기에 백이십 건 넘게 거래가 됐고 전년 대비해서 두 배나 늘었다. 전년에 완전히 멈춰있던 시장이었죠. 둔촌주공이 그중에 가장 많은 입주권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스물한 건인데 만 이천 세대 중에 스물한 개가 팔렸습니다. 영 점 일칠오 퍼센트의 회전율입니다. 아파트의 거래가 안 될 때의 회전율 삼 퍼센트대 정도 되고 일반적인 단지 십 퍼센트 수준의 회전율을 보이는데 이거 신축이고 입주할 때 손바뀜이 많이 되는 단지인데 비싸게 팔렸다 하는데 그 수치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이런 선택을 하는 사람들 당연히 시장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가 안 되면 어쩌나 투자의 목적으로 줍줍을 통해서 전매 제한 곧 풀리고 프리미엄만 챙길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 사람들이 분양받은 단지입니다. 분양가 십삼억, 이 대금을 마련하는 것도 전세를 놓지 않으면 마련할 길이 막막한 사람들, 그치만 수억의 프리미엄이 나에게도 돌아올 것이다라는 기대로 지금 잔뜩 부풀어 있어요. 지금 팔린 물량 전체의 영 점 일칠오 퍼센트입니다. 그나마도 동층호 좋은 것만 팔리겠죠. 조합원 분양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쨌든 그런 프리미엄을 기대하면서 전세를 놓고 잔금을 치를 준비하고 있어요. 실현된 이익은 하나도 없고 비용만 계속해서 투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그런 비싼 값을 내면서 사줄 수 있을까? 반신반의하지만 그렇게 팔렸다니까 그만큼의 기대감을 갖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러면서 빚을 내서 이 물건들을 떠안고 있는 시장이에요. 앞으로도 분양되는 물량들 계속 예정되어 있죠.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 포함해가지고 오월 마지막 주 삼천 가구가 넘게 분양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만 해도 천칠백 가구가 넘게 팔고자 하는 물건은 시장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로또 물량도 쏟아진다고 계속 나오고 있죠. 강남에서 이십억짜리 로또가 이백구십이 장, 이거 반포 원펜타스의 이야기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인해서 지금 말하는 시세보다는 현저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된다고 하니까 사람들 이십억을 어떻게 마련할지 이런 고민보다는 로또에 당첨되고 싶어 안달이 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유월 십일부터 조합원 입주가 시작이 되는데 분양받자마자 이십억을 조달해야 합니다. 전체 가구수의 절반이 넘는 일반 분양분이 이제 시장에 풀릴 예정인데 이거 당첨되면 나중에 사십억 넘게 팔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당 일억이 넘는 반포 인근의 시세에 비교해서는 최소 십억은 벌 수 있다라는 이 기대감 고조되고 있어요. 분양은 계속 진행 중인데 시장에 들어올 돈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된 수요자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많다는 곳은 블랙홀처럼 자금을 빨아들이고 나머지 지역들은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원펜타스 이백구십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이십억 넘게 분양할 예정인데 이 한 단지에만 필요로 하는 자금이 육천억 가까이 됩니다. 둔촌주공 피에프에 육천억 조달하는 게 그렇게 어려웠던 시장인데 수분양을 통해서 이 육천억을 조달하겠다. 돈이 없는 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 엄청난 프리미엄이 있다는 보장이 없으면 이 자금은 시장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청약 경쟁률 아무리 높아도 미계약이 속출하고 있는 이유, 그만큼 자금을 조달할 방법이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먹을 게 있다는 데는 사람이 몰리고 아닌 곳은 돈을 못 구하는데 대부분이 돈을 못 구하고 있으니 시장의 상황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중견 건설사들 일단 법정관리로 들어가고 있죠. 분양은 했지만 유동성에 문제가 생기고 신용에 문제가 생기면서 공사를 마무리 짓지 못하는 건설사들 늘어나고 있고 분양 피해액은 올 들어서만 오천억 가까이 됩니다. 시공능력 구십구 위의 광주 소재 중견 건설사, 분양이 안 되니까 중도금 무이자 뭐 이런 혜택을 주면서 물건을 팔려고 노력을 했지만 계약자 대신 내주기로 한 중도금 대출이자 납입하지 못하면서 사고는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점점 퍼져나가고 있어요. 미분양의 위험성이 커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분양은 이루어지고 있죠. 경기, 부산, 대전에 다음 달에만 이만 가구가 넘게 분양을 합니다. 인구는 줄어도 수도권으로 사람 몰리고 또 지티에스 호재 때문에 짓기만 하면 팔린다는 경기 지역 미분양 물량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런데 또 공급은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음 달 고양, 수원, 김포, 용인, 평택 다 들어본 지역들이죠. 여기에서 천 가구 넘는 대규모 단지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족하다는 물건은 계속해서 생산해내고 있고 이 물건을 가능한 한 비싸게 팔기 위해서 신고가 기사 매일매일 써대고 높은 청약 경쟁률, 로또 기사를 써대면서 마지막 남은 한 채까지 팔기 위한 노력 공급자 입장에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억짜리 로또에 전국민이 몰리죠. 지금 줍줍에 안 나서는 사람이 바보인 것처럼 사람들 로또 복권 사듯 청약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무순위 청약에 사십사만 명이 접수를 했다. 이 한 가구 분양가 사억이 넘습니다. 분양받으면 계약금 이십 퍼센트, 잔금은 두 달 후에 또 지불을 해야 될 만큼 자금의 압박이 있지만 일단 당첨되고 생각하자 수많은 사람이 몰리는 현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천 줍줍에도 사람들 몰리죠. 일억이 싸다고 하면서 만 사천 명이 우르르 몰렸어요. 여기도 이십 년 십이월 분양 당시 가격으로 했다지만 분양가 사억이 넘습니다. 강남의 물건도 예외가 아니죠. 당첨되면 이십억 로또라고 하면서 일 층 물건을 이십억 가까이 팔려고 하는 청약 삼만 오천 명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기웃댔습니다. 일 층의 공급가 십구억 육천에 확장 옵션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이십억에 가까운데 같은 아파트 사십억이 넘게 팔렸다. 그러니 일 층이라도 이십억이 넘는 시세차익이 예상된다고 사람들에게 이십억에 빚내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정작 분양을 받는 사람들 로또의 기대를 가지고 물건을 사는 겁니다. 일단 도전을 하고 자금 마련에 관해서는 별로 걱정하지 않으니 첫 번째 당첨자가 계약할 확률은 매우 낮아지고 있어요. 얼마나 안 팔리고 물량이 쌓여 있는지는 베일에 가려진 채 한 채씩 살금살금 나오면서 시세차익이 얼마다에 목매면서 사람들 로또 놀이 중인 것, 이게 청약시장의 현실입니다. 미분양에 대한 통계 정말 베일에 가려져 있죠. 지금 시장에서는 물건이 얼만큼 남아있는지조차 파악이 안 되는 상태로 그냥 이 물건이 마지막이다, 이렇게 싼 물건은 다시는 나오지 않는다, 이 말에만 현혹돼서 사람들 서로 빚내서 물건을 사려고 하는 이게 현실입니다. 광고비 주고 신고가, 청약률 이런 건 광고하지만 물건이 안 팔린 것에 대해서는 함구하면서 비밀스러운 시장을 유지해가고 있어요. 통계 관련해서 얼마 전에 실망스러운 기사가 나왔죠. 공급 물량에 대해서 이십만 호를 누락하는 실수를 정부가 했습니다. 공급이 부족하다 부족하다 계속 시장의 불안을 자극했고 그 근거에 객관적인 수치로 믿었던 정부 발표의 통계 수치 오히려 과소집계된 게 밝혀졌어요. 공급 물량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부족하다 부족하다 이걸 있는 그대로 믿었던 시장, 사람들의 불안을 자극하기 충분했습니다. 새로 지어진 집이 없다고 하니까 사람들 선택에 내몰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사람들이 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큰 만큼 정확한 정보가 유통이 됐어야 하는데 정부 발표의 정보가 틀렸다는 것, 이건 그만큼 시장이 왜곡될 수 있는 이유였어요.
미분양 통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 물건이 없다고 생각하면 사람들 지금 말하는 가격에 대한 판단 할 수가 없죠. 당장 집이 없다고 하고 계속 물건값이 오를 거라고 하니 사람들 분양을 받아야 한다라는 심리 자극할 수 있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히 가려져 있어요. 전국 미분양 실제로는 정부 통계치보다 이 점 육 배나 더 많다라고 에스비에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한 단지를 예로 들었는데 미분양 물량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채 여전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 이억이 넘었다가 지금 일억 오천까지 내려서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경남 창원의 한 단지도 구십 퍼센트 정도를 시공사 시행사가 가지고 있다. 즉 하나도 안 팔렸다는 뜻이죠. 지금 한창 분양하고 있는 중이고 얼만큼 팔렸는지 확실하게 대답해 줄 수는 없고 지금 팔리고 있으니까 더 가격이 오르기 전에 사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소 신고하는 이유, 안 팔린다라는 인식이 생기면 더 물건이 안 팔리기 때문에 밝히기를 꺼려 합니다. 그만큼 부동산 시장의 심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자료 공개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미분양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십만 호가 넘을 거다라는 추정이 나오고 있죠. 미분양의 집계 사업장의 자발적인 신고에 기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업장 자료 안 내거나 그냥 속여서 제출해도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미분양 문제가 심각한데 만약에 있는 그대로 공표가 되면 영업에 애로가 생기는 건 물론 이미지도 타격을 입기 때문에 꺼려한다고 합니다. 영업에 애로가 생긴다는 것, 즉 아무도 안 사는데 당신만 사고 있다. 이것과 모두가 다 사갖고 이제 하나 남았다. 사람들의 소비 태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미분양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건설업계의 이해관계와 연결되어 있기에 소극적인 자세로 미분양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신고제 의무화에 대해서 국토부는 반대하는 입장이죠. 건설사 혹은 해당 지역에 대한 낙인 효과를 유발할 수 있다. 즉 안 팔리면 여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지역이다. 그러니 더 손님이 떨어질 거다. 피에프 시장이 경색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이 수치가 공개가 되면 더더욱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분양에는 마케팅적인 요소가 포함이 되어 있고 계약 여부에 대해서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걸 다 공개하라고 할 필요가 있냐, 이런 목소리를 들어주고 있어요. 이 얘기 건설사 물건 못 팔아서 망할 수도 있으니 마케팅 측면에서 눈 감아주자 이 얘기인데, 그럼 보여지는 것만 믿고 산 사람들, 이들의 손해는 나몰라라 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 재고가 쌓여 있는데 시장에는 한 개만 내놓으면서 이 물건 이제 한 개밖에 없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고 그 기회를 잡는 날이라고 홍보하는 것, 이런 형태로 물건을 팔고 있는 시장입니다. 매년 아파트가 공급되고 있는데 맨날 부족하다고 이야기하고 공급 부족이 결국 사람들이 매수를 결정하는 중대한 원인이 됐습니다.
평균적인 공급량 이상 수년간 공급이 되어 왔는데 인구 구조는 완전히 변화하고 있는 시장이죠. 대한민국의 인구가 다 줄어도 서울의 인구는 줄지 않는다. 서울은 안 망한다. 이런 믿음이 있지만 서울의 절대적인 수요자도 감소하고 있는 게 팩트입니다. 출산율 영 점 육, 듣도 보도 못한 수치로 인구의 자연 감소가 십구 년부터 시작이 됐고 나 말고 나중에 집을 사줄 사람들이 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시장이죠. 여기에 계속해서 공급은 이루어진 시장입니다. 또 서울의 집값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지티엑스 호재, 서울보다 훨씬 더 나은 환경이라는 판단에 경기도 수도권의 수많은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서울의 인구는 순유출을 수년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일 인 가구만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일 인 가구의 팔십 퍼센트는 최저소득 수준을 보이는 가난한 일 인 가구만 서울에 득식을 합니다. 이런 시장에 재건축 붐이 불어서 수십억을 호가한다는 아파트들 쏟아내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공급 매년 계속 늘어나고 있죠. 서울의 집 넘쳐나고 있습니다. 재건축을 통해서 하나이던 집이 일 점 이 채, 일 점 오 채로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데도 서울의 집이 부족하다고 노래를 불러댔으니 정부가 갖고 있었던 땅들 유휴부지 개발해서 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시 자체적으로 모아 모아 기존 지역을 다 아파트로 바꾸려는 공급 계속 진행 중입니다. 과잉 공급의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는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재건축이 활성화되고 실질적인 멸실이 있어서 집이 줄어들었던 순간, 그 순간은 집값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멸실은 대부분 끝이 났고 멸실된 땅 위에 수만 채의 집들이 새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과잉 공급의 문제를 걱정해야 되는데 계속 공급이 부족하다고 하면서 하루라도 빨리 집 사라는 마케팅으로 집을 살 여력이 있는 사람들 이미 집을 다 산 이런 시장입니다. 요즘 이슈 일기 신도시 재건축 또 시작되려고 하고 있죠. 과잉 공급의 시대에 서울에 버금가는 지역 다시 개발을 통해서 수많은 아파트로 거듭나게 해서 돈 벌어보겠다. 과잉 공급의 시대에 이미 진행 중입니다. 사줄 사람도 없고 돈도 없는 시장에 계속해서 공급은 이루어지니 그 공급의 실패, 공급에 참여한 사람들이 나눠지게 되는 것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방의 아파트 분양이 잘 안 되고 있고 분양이 안 되면 자금난에 시달리니까 할인 분양하거나 아니면 시장이 좋아질 때까지 전세 돌리자, 이게 대부분의 선택입니다. 근데 이렇게 건설사 믿고 전세 계약했는데 시행사 사장 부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케이스가 나왔어요.
회사 보유분에 전세계약 들어갔는데 부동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건설사 망하고 시행사 망하니까 이 돈을 돌려줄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미분양 나서 자금 회수를 위해서 전세로 돌린 거죠. 공급이 부족하다 사람들 집 사고 싶어 난리니까 여기저기 사업을 벌렸는데 유동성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건설사가 자금난에 빠지고 사업이 좌초됐는데 여기에 공사비 또 계약금 중도금 반환 이런 문제에 시행사 망했고 수백억 대의 사채까지 끌어서 막았는데 결국 해결이 안 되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여기에 돈 빌려준 거 새마을금고 등 금융권에서 돈을 빌려줬겠죠. 결국 사업이 실패하니까 그 비용 시행사, 금융권 그리고 수분양자가 나눠서 짊어지고 있습니다. 분양이 안 되는 거 사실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이미 만성화됐어요. 일군 건설사 아파트도 하나도 안 팔리고 있죠. 대구 같은 경우 올해만 이만 가구가 입주할 예정인데 계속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이 투기판이었고 사람들 풍선효과 운운하면서 여기저기 가서 집 사던 그런 모습 불과 몇 년 전 얘기입니다. 그런 지역에 계속해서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면서 공급을 해왔고 또 막대한 이익을 거뒀지만 결국 고금리 시대, 사줄 사람이 없는 시대가 오니 지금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대전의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대기업들이 짓는 아파트들도 다 미달되고 있습니다. 접수도 미달인데 계약으로 이어지는 건 몇 프로나 될까요? 청약시장 지금 수도권과 지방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수도권의 미분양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완판을 기록하지 못한 단지 향후 무순위 청약 등을 통해서 잔여 물량을 해소하게 되죠. 근데 무순위 줍줍 이익이 있다고 해서 누가 사가면 다행이지만 안 팔리면 악성 미분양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럼 분양가 할인하거나 아니면 살아보고 분양받아라 전세 놓고 이런 과정을 빨리 침체가 온 지역은 먼저 겪고 있고 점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피에프 문제 더 이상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정리 방안이 나왔는데 업계에서는 피에프 대책대로 하면 다 망한다고 기준을 느슨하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방 중소건설사만 문제가 아니라 대형 업체로 부실이 전이될 우려가 커져가고 있어요. 근데 그 기준 별로 빡빡한 게 아니죠. 분양 개시 후 십팔 개월이 경과했는데도 분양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된 경우, 이런 경우 부실한 사업장이 맞습니다. 이 돈을 오롯이 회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되는 사업장들 경공매로 넘어가야 되는데 시간을 달라, 기회를 달라, 돈을 더 불어넣어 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나는 이유 정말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수요는 없는데 공급만 과잉이 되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단기에 해결할 수 있을까요? 시간을 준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구 시내에 길고양이보다 아파트 건설 현장이 더 많은 수준이다. 아주 정확한 표현이죠. 대구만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광풍에 전 국토가 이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수요는 한정되어 있는데 공급은 계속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수성구, 대구의 강남이다. 사람들 선호하는 지역이다. 그렇지만 대구 수성구에 사는 사람 한정되어 있죠. 이 최종 수요자가 늘지 않는 시장에서 중간에 사면 피받고 팔 수 있다. 이런 기대감에 가수요가 붙어서 분양을 많이 받았고 분양이 잘 되니까 더 짓더라도 다 팔 수 있을 거다. 이런 믿음으로 사업들을 끌어왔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십억 넘게 분양하려고 했는데 안 팔렸고 지금 팔억으로 할인해서 팔고 있지만 여전히 미분양입니다. 더 떨어질 일 없다. 돈 많은 사람 많다. 이런 얘기에 현혹된 사람들 분양 받았겠죠. 근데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계약자 계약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 밤에 단지에 불 꺼져 있는 모습을 보면 썰렁한 느낌도 들고 불안한 마음이 든다. 이게 현실이죠. 정말 살아줄 사람이 없는데 분양받은 사람 중간에 이익을 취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에 분양을 받았지만 실제 여기 와서 살아줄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 살아줄 사람이 없으니 빈집으로 남는 것, 이게 현실이에요. 건설사들 위기의 상황에 자금 경색 문제 겪지 않고 어쨌든 털어내야 하니까 할인 분양이 시작이 됐습니다. 호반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 할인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선납 할인 거의 일억 가까이 깎아주죠. 근데 이미 분양받은 사람들한테는 소급 적용하지 않으니 기존 분양자들 당장 차액에 대한 손실이 있고 또 추가적인 집값 하락까지 예상되니까 지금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없는데 공급은 계속된 시장, 그렇지만 새 집은 다르다. 이렇게 수만 채를 분양했고 평년 평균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물량을 팔았지만 이 물량을 모든 사람들이 끌어안고 있는 시장입니다. 계속해서 분양가는 상승했고 비싸게 사느라 빚은 짧은 시간에 급격하게 늘리면서 집주인이 됐습니다. 이들이 기대했던 것, 정말 이 집을 최종적으로 소비할 사람이 더 비싼 값에 기꺼이 사주는 시장이 올 거라 믿었기 때문에 이런 모험을 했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건설사들 안 망하려고 할인 분양하고 할인 분양해도 안 팔리면 전세로 돌리고 이렇게 들어간 자금 회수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망하는 회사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지방에서 시작이 됐는데 그나마 수요가 있다는 경기권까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상황은 벌어졌고 손실은 누군가 흡수해야 합니다. 그러니 이 사업에 참여한 시공사, 시행사, 금융기관, 수분양자들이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시장입니다.
몸값이 일조인 오타니 엘에이의 신혼집을 마련했는데 백칠억 원에 샀습니다. 이 집 지역에서 가장 비싼 축에 속하고 다섯 개의 침실, 여섯 개의 욕실, 집 안에 체육관, 영화관까지 갖춰진 이 집이 백칠억 원입니다. 몸값이 일조 원인 사람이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집값이 백억이 넘어가는 거죠. 근데 눈길을 끄는 점, 오타니의 신혼집이 장윤정이 판 집보다도 싸다는 데 있습니다. 일조 원의 몸값을 가진 사람이 사는 집 백칠억인데 우리나라 더 높은 기대감으로 집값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남동의 집이 오타니 집보다 훨씬 비싸게 팔린 시장이기 때문에 이 집값에 기대서 순차적으로 자기들 집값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남의 삼십삼 평 아파트 사십억, 오십억에 사줄 사람이 많을 거다라는 기대에 로또 청약 당첨되지 못해서 안달난 시장입니다. 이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극소수의 부자가 백억 넘는 집 사고 팔고 할 수 있지만 강남 십억도 안 할 때 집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 그들이 대부분 살고 있는 그 지역 누군가 사십, 오십억에 사주면서 새롭게 들어와 줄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아닌데 이런 시장 기대하면서 이십억도 싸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분양받지 못해 안달난 시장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 고금리의 상황에서 버블은 붕괴되는 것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지금 감당할 수 없는 빚을 내서 이 거품을 유지하고 있고 또 그런 집값이 현실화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소득과 상관없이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져가며 집을 껴안고 있는 상황이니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실질적인 소득은 감소하고 있고 그동안 빚내서 그걸 유지해 왔는데 이 대출에 대한 규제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극심한 내수 침체가 이어지고 있고 자영업자들 무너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오면 다시 뜨거워질 거다라는 기대, 또 정책금융의 영향으로 좀 거래됐다고 하니까 정말 그 가격에 사줄 사람 많겠다 이렇게 믿으면서 꿋꿋이 버티고 있는 사람들, 금리 인하만을 기대하고 있는데 시장은 그들의 기대와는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인플레 위험이 현실화되면 인하가 아니라 오히려 추가적인 긴축을 예고했죠. 대부분의 위원들이 금리 인하에 신중론을 폈습니다. 골드만에서는 피벗 신호가 아직 없다고 얘기를 하죠. 페드는 한결같이 얘기를 했지만 시장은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하면서 바로 저금리의 시대가 다시 올 거다라는 기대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금리 인하의 시기 생각보다 요원합니다. 한은 이번에도 금리 또 동결을 했죠. 물가 상방 압력이라는 표현을 이번에 처음 썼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가 요원한 상태, 우리나라 또한 물가 누르고 누르고 있지만 올라갈 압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동결하는 조치를 했습니다.
커질 대로 커진 가계부채 또 빚내고 시장 기웃거리는 사람들 때문에 또 늘어나고 있는데 이 가계부채 관리 문제 때문에 가산금리 상향하는 얘기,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만 받으면 수억에서 수십억의 차익을 볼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로 빚을 잔뜩 낸 사람들 금리 안 내린다고 하니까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월급이 오백만 원인데 돈이 없죠. 물가를 반영하면 실질 작성 이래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어요. 경기가 좋지 않죠. 상여금 주니까 근로소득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 물가가 어떻든 간에 빚낸 사람들 견디지 못하니 빨리 금리 내리고 싶지만 미국이 금리 내려야 뭐 고민해 볼만 할 텐데 경기는 쌩쌩하고 물가는 안 잡히니 금리 인하의 시기 불투명해졌습니다. 이러니 빚낸 사람들 더 힘든 시간이 계속되고 있어요. 미국이 금리를 내려도 우리 바로 금리 못 내리는 이유 환율의 문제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달에는 환율 천사백이 넘어가면서 구두 개입하면서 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 금리 인하라는 피벗은 물 건너갔고 이 금리 인상의 효과는 일 년 뒤부터 시작이 된다고 했으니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년간 지금 견디기 힘들다는 금리 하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고금리에 장사 없죠? 우리의 가장 큰 문제, 노인의 자산도 청년의 빚도 전부 다 부동산에 있습니다. 쓸 돈이 없는 게 우리의 경제구조예요. 노인이 되면 소득이 없죠. 부동산만 있습니다. 직접 거주하는 거 아니고 투자용으로 갖고 있는 주택의 비중도 상당한데 금융자산은 거의 없어요. 부동산 평가액이 늘면서 전체 자산도 늘어났지만 이를 제외한 현금 흐름이 거의 없는 게 고령층의 현실입니다. 근데 청년, 소득은 있지만 번 돈의 대부분을 빚 갚는 데 쓰고 있습니다. 소비와 투자 여력이 전혀 없어요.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 없는 시장에서 한 채 이렇게 팔렸다고 내가 수십억의 빚을 지면 누군가 거기에 수십억을 더 얹어서 집을 사줄 거란 이런 기대감에 섣부른 판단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